없잖아.
나이.
잠깐만, 이게 안 맞는다고?
어? 없는데? 이러면 바로 top 찌릅시다. 안 들어오네.
Bottom 알고 있네?
불안하다. 저 사람 먹을 사람이야.
그아! 짜!
<laughs> 안 되지?
아니, 강타 숨어있다는 걸 얘기를 해주셔야죠.
안 되죠?
아, 그래도 빨리 갔다, 빨리 갔다. 이거는 저는 도약을 하기 위한 방도이기 때문에. 이거 먹으세요, 이거. 이거 안 먹으세요, 이거? 이거 아직 1렙인데?
이거요?
이거 1렙이에요.
아, 잠깐만요. 강타 생기고.
이거 금방 먹으면 나 때리는 거 보임? 그럼 내가 먹지 뭐.
아, 그거 뺏으러 가야겠다.
아, 잠깐만요, 아저씨.
제 겁니다. 아, 저 정글러예요.
빨리 먹어야 돼. 응, 수고. 응, 내가 다 먹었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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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안 돼?
와! 빨리, botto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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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ttom. Botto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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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ttom. Bottom 이거 갱각이야, 갱각이야.
아, 나 6렙 안 찍었는데? 아,
아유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우리도 6렙 아니야.
하기 싫은데?
드세요. 킬 먹어, 킬 먹어. 오케이, 내가 먹었네. 뭐 하세요, 이거?
아, 소리 깨리 깜.
요거 다 못 먹게 하죠?
오케이, 오케이. 다 드세요, 빨리.
원딜 님 아니니까 내가 먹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먹어도 되죠. 저랑 모르는 애예요, 쟤.
이거 내가 다 먹어야겠다.
이 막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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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타. 이 막타 치셈, 이거.
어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, 새끼야, 내 거.
오케이, 오케이.
와, 세상 개빡치고.
이 막타까지, 막타까지.
내 거.
나이스! 그렇지.
<laughs> 무릎 치는 것 봐.
<laughs> 무릎 쳤어. <laughs> 와, 막타 나이스.
이것도 내 거.
오졌다.
아, 좋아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어디를.
안 돼. 이거 내 거야.
그냥 미담은 나와주세요.
블루 먹으면 안 돼요?
이거 블루 드릴게요.
아, 블루 먹으러 안 돼요? 어떻게 생각하세요?
진짜 안 돼요.
몰라, 빠른 먹는 거지, 뭐.
그냥 이거 지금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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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궁 쓰고 오지 마.
머리.
야, 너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?
야, 못 넘어가, 못 넘어가.
아, 진짜.
못 넘어가요.
야, 잠깐만, 왜 마이, 와, 바인 왜 와, 바인 왜 와.
아, 너는 내가 가서 먹으면 돼.
못 넘어가요, 못 넘어가요. 바이죠, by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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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ye.
잠깐만, 야스오 도는데?
어, 이거, 이분들, 아, 나 이거 먹게 한 다음에 나중에 딱 킬하려고 했는데.
아니, 그보다 내가 얼마나 쳤는데.
아, 두 분 다 잘하셔요.
나 이거 안 끌렸어.
제가 제일 못합니다.
아, 잠깐만, 안,
아, 그거 안 맞은 거 실화야?
저는 원챔충이잖아.
잠깐만요.
아니,
아, 이거 탈리아 죽었어. 이거 먹어야 돼.
Hey, hey, hey! 이거 뭐야, 이거 뭔데? 야! 야! <laughs> 이거는 솔직히 바이가 좋진 않은데.
잘 터져버리네.
와, 훈이 형.
왜?
지렸습니다, 저거. 구세주에 구세주.
뭐야, 칼리.
잠깐만요. 이거 칼리를 봐줘야 돼. 칼리를 봐줘야 돼. 조졌다. 이거 끝났다. 칼리 막 돌린다, 이거. 얘 다 죽겠는데? 야, 저 칼리 너무 프리 딜로 주고 있어, 이거.
좀 미쳤네.
이거 수고해.
칼리 그냥 수상 될 것 같은데?
야스오를 리포트, 이거, 아!
이거? 어, 잠깐만.
눈갱했다.
와, 잠깐만.
간다.
한 번 더! 오케이. 오, good, 다시
와.
바로
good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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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가자.
오케이, 바로, 바로.
난 칼리만 보는 거야.
나이스.
이거 맨날 이거.
안전한데? 안전성이 있네.
이제 미드로 전향이요?
그건 아니고. <laughs> 그건 아니고.
에?
그건 아니고. 부라인해. <laughs>